이런 음악을 틀었어요.
오.
왜?
뭐 하는 거야? 음악 틀어놓. 기, 기체 좀 뭐예요? 그런 거예요?
명상, 명상.
명상.
호흡법. 근데 저런 음악 들을 때 좀 가슴 편안해지는
난리다, 난리야, 맨날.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사는 것도 힘들지 않아?
터졌어.
아, 웃겼어. 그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저걸. 힘들게.
오늘도 나를 비운다. 아. 처마에 앉아서 비 오는 소리 듣고 있는 것 같아.
야, 이거 빗소리야? 아, 이거 튀김 소리인데? 뭐 튀기는 소리 아니야 이거?
아니, 뭘 튀기는 소리야.
어, 너무 똑같아. 뭐 튀겨 먹어야겠다.
먹고 싶으니까 이제 핑계 대는 거지.
아니, 뭐 비 오자니까 왜 튀김을 해? 아니, 그 갑자기 왜 튀겨 지금?
그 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튀겨 먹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돼지고기 사다 놓은 거 있었잖아.
안 돼, 지금.
어, 집에서 한다고?
난 별로 안 땡겨.
어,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너 명상해.
요리를 잘하잖아.
아, 요리 잘하시죠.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저는 집에서 많이 튀겨 먹기도 하고 요리를 굉장히 많이 해요.
아, 내가 이거 돈가스 해 먹으려고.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그러면, 그럼 튀기지 말고. 안 돼, 그 주방 난리 나. 주방에 그 기름 다 튄단 말이야. 그럼 엄청 힘들어.
아유, 진짜 힘들게 산다 진짜. 저 명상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까지 해서 이걸 먹어야 돼? 그냥 안 먹으면 되지. 내가 지금 이렇게 신문지까지 붙이고 있는데도 그냥 꼭 먹어야 되는 거야?
은영아, 이걸 안 붙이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어? 아니, 안 치울 거 아니야. 내가 다 치울 거 아니야. 뭐 난 치우는 사람이야?
그래, 이게 일이야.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도 치워. 나도 설거지 어제 내가 했고 그저께도 내가 했어.
그래, 어제랑 그저께만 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명상하다 웬 봉변이야?
아,
식용유를.
기름 많이 넣는다. 어,
맞아,
네, 저기.
어?
기름이 많이 들어가.
튀김기가 있어.
어, 튀김.
저 기계도 아예 있어요?
네.
네, 요즘에 튀김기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맞아, 맞아.
네.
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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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뜨거워졌어.
왜, 왜 그래? <laughs> 그거 왜 손으로 해, 튀김을? 아니, 벌써 돼지고기를 튀기면 어떡해.
아씨.
미쳤나 봐.
어, 이렇게 벌써 뜨거워진다고?
유진 오빠, 잠깐만. 마지막으로, 잠깐만.
어디?
유진 오빠, 잠깐, 이거랑
내가 진짜. 이게 뭐야? 아이.
그렇게 좋아? 튀김 만드니까?
어, 어, 어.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이 농도가 중요하다고, 농도가. 자, 빵가루로. 그렇지, 됐지. 이제 올라오지. 그렇지, 올라오고 있어.
맛있, 아, 맛있겠다,
달걀도 적시고.
근데 아, 맛있었어.
맛있긴.
양념 안 하고 그냥 하네?
네, 그냥 해도 어느 정도
맞아,
그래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
옛날엔 집에서 엄마가 돈가스 튀겨줬었는데.
무조건 해줬어, 엄마가.
기름도 완전 신선해. 이거 업소용도 아니고 가정용 진짜 이거 어? 깨끗한 거.
기름 이거 두 통 다 쓴 거야?
어.
전을 한 몇십 개 붙여도 이거 다 못 쓰는데 이거 다 썼어?
이거 두 조각 먹으려고. 은영아. 와, 케첩, 바로 케첩. 네.
와.
바로 마요네즈.
아유,
케밥, 케밥 맛이지, 케밥. 어, 맛있겠다.
<laughs> 감독이야?
야, 진짜 배고파. 정말 맛있어.
어.
아, 진짜 욕 나올 뻔했어.
걱정은 되면서
너무 맛있어.
맛있긴 했어.
침은 또 고인다.
음. 정말 맛있어요.
먹어볼래?
정말.
아유.
나 한번 먹어봐. 아, 일로 와봐. 아, 어, 먹어봐.
한번 먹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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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먹을게, 이거 떨어질 것 같아서. 응?
그 정도로는 못 참을 텐데?
음.
엄청 맛있을 텐데? 역시 난 양식주밖에 아니었어.
<laughs> 진짜 맛있. 난 모르겠어.
진짜로?
이 부분은 소꿉장난을 하는 것 같아, 둘이.
아, 맛있겠다.
어, 이거 인생 맛인데, 이거 거의?
인생 맛이야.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맛있어요.
무슨 돼지고기예요?
지가 한 게 이렇게 맛있어?
해보고 싶은 게 또 있어.
뭐?
어.
뭐 이렇게 해보고 싶은 게 많아. 맨날 소파에만 누워있으면서.
짜잔, 초코바. 이 초코바, 영국의 디저트래. 초코바 튀김.
우린 한국 사람이야.
어? 나 영국인 같이 생기지 않았어?
아니, 영국 돼지가.
영국 돼지 같아.
아니, 이거, 아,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아니, 이거 칼로리 월, 원래도 높은데 이걸 왜 넣어?
저거는 초코바, 야, 저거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이게 살 엄청 찐다니까.
하루 만 칼로리 도전인데?
이게 칼로리 폭탄이잖아.
저렇게.
일단
이걸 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 개. 야, 나 이거 진짜 한번 해, 먹어보고 싶었어.
튀겨? 하, 진짜 한 대 쥐어 받고 싶더라고요. 근데. 재준아, 그냥 죽어.
야, 됐다. 야, 씨.
김말이 같이 생겼어.
뜨거운 브레이크.
어,
어, 맞아.
와,
맞아. 김말이 튀김.
야, 저거 무슨 맛이야?
언뜻 봐서는 그렇지, 김말이 튀김 같잖아?
김말이. 어, 어, 지금
완전 뜨겁겠지, 지금?
진짜
뜨겁지.
잠깐만, 괜찮아.
궁금한데?
어디?
응.
단면. 아, 뜨거. 어디?
응.
단면. 아, 뜨거. 아, 뜨거.
본연으로 먹어야지. 아유, 이건 약간 느끼하기만 하고 안 맛없을 것 같아.
어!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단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단짠, 단짠.
네, 단짠이에요.
어, 몸에 당 돈다, 당 돌아.
어머머머머.
진짜.
방시혁 선생님, 방탄을 어떻게 키우셨나요?
제가 의도했던 건 아니고요.
<laughs>
음. 자기들이 알아서 컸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뛰어난 사람들이었죠?
뛰어난 사람들이었고 스타성이 풍부했었거든요.
한국을 알린 방탄 방시혁 화이팅!
잠깐만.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먹고 싶은 게 있어.
뭘 또 튀겨. 지겨워 죽겠네.
저 뭐야?
햄버거를 튀긴다고?
다 튀겨 진짜?
햄버거를 튀긴다고?
햄버거 자체를 튀긴다.
예.
어?
그걸, 아니 그걸 왜 튀겨?
나 이거 한번.
아, 하지 마. 아니 그걸 왜 튀겨? 어, 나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
와.
어, 미쳤나 봐.
잠깐만. 이게 햄버거라는 게 계란하고 다 하면 더 맛있어. 잠깐만. 자.
야.
어!
와.
아, 저기다가 딸기잼 해가지고
그래.
재준이 신났다요?
야, 대박. 냄새, 냄새 죽어. 와.
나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와.
굳이.
아, 맛이 궁금해.
뭐? 바삭바삭할 것 같아.
맛, 또, 저, 저, 맛있대.
아, 나 지금 입에 침 나온다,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저 표정, 저 표정.
맛있는 거야, 지금.
다 맛있지
어딜 한번 쳐다봐.
본인도 놀란 거야.
지금 다 튀기면.
어, 이건 진짜 미쳤는데?
아까도 미쳤다며. 왜 저래?
저건 나도 먹고 싶다, 저거.
다 먹었어.
음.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뭐야 부엌이. 지금 기름으로 난리 나고.
튀긴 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 햄버거요.
햄버거.
예.
튀기자마자 먹으니까.
예, 예, 너무 맛있었어요. 음!
나랑 취향이 아예 안 맞는 것 같아.
네 취향은 뭔데?
내가 한번 튀겨봐?
어.
진짜 이렇게 살찌게 뭐 이런 걸 튀겨. 내가 한번 튀겨볼게.
아우, 씨. 아니, 나는 종이로 하고 지는 앞치마하고.
<laughs> 잠깐. 이건 내 거잖아. 그 마늘종을 튀겨볼 거야.
마늘종?
마늘종이 마늘종을 튀긴다고?
음. 마늘종 튀김은 어땠을까?
마늘종 괜찮을까?
아, 대박이다, 진짜.
응. 이런 걸 튀겨야지. 식물성 같은 거를. 야채 튀김 같은 거야, 야채 튀김. 분식집에 가면 마, 야채 튀김 있잖아.
아, 나 진짜 완전 싫어해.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정말 이거는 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게 마늘종이?
아유.
정말. 자, 이거 봐. 됐지, 이제? 자, 보이지?
맛이 아스파라거스 맛하고 비슷해요.
맞아, 아스파라거스 튀겨놓은 맛있어요.
맞아. 아스파라거스를 구운 맛이에요, 살짝.
줘봐.
진짜 맛있어. 응. 좀 뜨거워. 근데 들을만해, 뜨거운데. 진짜 맛있어.
아유, 미쳤다.
어, 뭐야?
와.
에이, 이걸 뱉냐, 또.
아이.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아, 근데 나는 완전 맛없는데 니는 이게 맛있어?
난 너무 맛있어.
야, 뭐가 이렇게
그러니까 취향이 너랑 나랑
되니까.
식성이 달라?
달라.
너무 다르다.
안 맞는다, 안 맞아.
뭐해?
문자, 문자.
누구랑?
루루, 루루.
루루?
아, 루루?
어.
왜? 언니 왜 나한테 안 하고 너한테 했지?
여자야?
언니랑 뭐 무슨 얘기 하는데?
아, 뭐 먹으려고.
뭐 먹으려고?
어.
둘이서?
항정이나 삼겹
또잉.
너무 다정한데?
고기 좀 먹고 올게.
나 참.
나 지금 약속했어.
언니랑 갑자기?
어.
나도 갈래.
아, 너 간다고?
어.
아, 그럼 와, 그럼.
지금, 지금 나갈 거야?
아, 바, 바로 갈 거야.
바로?
야, 여기야.
재준아!
어, 누나, 어디 있었어? 어, 누나, 어디 있었어?
언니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저희 저희도 다 같이 친한.
오.
아, 둘이.
빨리 먹자. 근데 계단인가 봐?
어, 올라가자. 아.
너가 잡은 거 아니? 너가 잡았지 또.
근데 이게 뭐 별로 높지도 않은데 빨리 와.
계단 있어요.
계단 올라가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
계단 공포증 있잖아.
이거 엘베 없나 여기?
어?
엘베?
엘베 있어.
엘베 멀지?
아이, 둘이 장난하지 말고. 빨리 와.
나 진짜 한 삼 년 만에 처음 계단 이거 밟아보네.
아, 근데 너무 험하다. 정말로.
너 뭐 이렇게 왜 그렇게 그렇게 자랑스럽게 서 있...
친구들 특이한 분이네.
재미난
계단이 너무 험하대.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아우.
와.
야, 이게 익숙한 이 불판과 어?
너무 추운데?
이 스멜.
너무 추워.
아, 맞다. 너네가 뭐지? 아, 내, 내 남편인 줄 알았네.
노렸지. 노렸어.
뭐 먹자. 너네 밥 먹어. 나 좀 점심을 늦게 먹긴 했어.
나는 지금 뭐 튀겨 먹고 왔어, 막.
너 뭐 먹었는데?
햄버거랑.
햄버거를 튀겼어?
어.
어떻게?
튀김옷 입혀가지고 빵가루 묻힌 다음에 계란 이렇게 입혀가지고 튀겨.
그걸 튀겼다니까?
진짜 맛있었겠다. 진짜 맛있었겠다.
진짜 맛있었지.
가뜩이나 맛있는데 그걸 튀긴 거 아니야?
그거 뭐 튀겼는지 알아? 또 핫브레이크.
아, 진짜.
초코바.
그거 말이 안 되겠다. 그거는 완전 이제 아삭 느끼하다가 안에 달고 그러면은 또 느끼한 거 들어가고.
미쳐, 미쳐.
너무 통해.
너무 잘 통한다.
근데 구성을 되게 잘했네. 너가 생각한 거지.
완전 제대로 구성이었지. 어.
언니 밥 먹었고 우리도 약간 먹었으니까 한 이 인분, 이 인분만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일단은-
일단은 솔직히 목살은 싫어.
왜?
기름이 너, 너무 없잖아.
삼겹 두 개, 항정 하나.
삼겹 두 개, 한- 어, 어, 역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에.
눌러. 야, 할 일 없으면 누르긴 하지.
옆에 있어요.
어. 움직일 수 있는 애가 이런 거 해야 되거든.
고기에 대한 확실한 철학이 있구만.
확실해요.
기름이 있어야 되고.
네.
맞아요. 그 철학이 둘이 비슷하더라고요.
똑같아요, 정말. 또 다른 나예요.
어, 요건 뭐예요?
맞아.
여기 위에다 올려둔.
아, 근데 정말 정확히 사장님이 언니랑 너한테만 갖다 주네.
우리 둘만.
감사합니다.
야채는 내 앞에 주셨어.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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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외출할 때 챙겨 선크림처럼.
어.
<laughs> 그러면 선크림처럼 이렇게 짜서 언니는 그냥 먹는 거야?
이거 제가 찍어만 먹어봐. 고추냉이 넣었잖아.
괜찮다.
아니 근데 마늘하고 와사비만으로도 이미 맛있잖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뭐 굳이 마요네즈.
아니죠.
은영아.
그건 너 그 개인 방송에서 얘기했어.
근데 평소에
저는 이게 항정살이에요?
네, 항정살.
음. 언니 기름 많은데?
그냥 다 올려주세요.
기름이, 네, 돼지 어깨살에 대해서 기름이 약간 있어요. 돼지 어깨살에 대해서 기름이 약간 있어요.
어? 아, 누나 그 커튼 그게 딱 어깨살 절단 부위구나.
아, 이게?
근데 오늘 근데 오늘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 이런 비하, 비하 개그 좋아하세요?
이런 거 좋아하시네.
비하 개그를 좋아하시네.
어, 이런 개그 좋아하시.
재밌어 하시네. 지금 유튜브 보시는 거
어깨살 절단.
어.
아, 요런, 거, 요런 선, 요런. 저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아, 고기에 이 점점점점.
맞아.
어, 맛있겠다. 오, 오, 맛있게 구워졌다.
야. 어.
왜 그렇게
우와.
근데 왜?
어우, 감사.
어, 사장님 고기는 저부터 안 주시네요.
어차피 너, 너로 인해 돈 버는 게 아닌 걸 아시죠? 진짜 맛있어요.
김도 한번 주우신 다음에요.
아, 김에 싸 먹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마요네즈 소스도 맛있어? 찍어
내가 싸줄게. 많이 넣어야 돼.
어, 마요네즈. 어, 어우.
근데 느끼할 것 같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맞아, 마요네즈 정말 어디 넣어도 맛있긴 해.
뭐야, 은영이 안 주고 재준이 줘.
나는 당연히 나 먼저 싸줄 줄 알았어. 언니, 언니랑 나랑 이 몇 년 우정이 너무 황당하다, 언니. 황망하다, 진짜. 이 자리는 언니, 나 진짜. 언니 나 주는 거 아니었어?
그냥 먼저 들어가면 안 돼, 그냥.
은영아, 택시비 줄게.
너 그렇게 잔소리할 거면 먼저 집에 가라.
아유, 먼저 가래. 야, 저 섭섭하겠다. 야.
지갑 안 갖고 와.
아니, 사장님밖에 없, 사장님 자꾸 왜 저한테 김만 주세요. 뭐 돈 받았어요? <laughs> 앉아계세요.
뭐 좀 더 먹을래?
삼겹살 먹자. 삼겹살 이 인분.
뭐, 아유.
배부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게 옆에서 또 풍짝이 잘 맞으니까 더 잘 드셨나 봐요.
맞아, 맞아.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냉면 먹자.
나 후식냉면.
난 물냉.
난 그냥.
그래? 야, 고맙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는다. 진짜 잘 먹는다.
재준이 맛있게 먹는다.
진짜로?
배부르다 이제.
불고기 먹을래?
나는 항정살 더 먹을래.
그리고 버섯 불고기 전골인데 너 돌솥밥 먹어?
좋아.
근데 찌개도 하나 먹어야 되지 않아?
혁신적이다. 야.
근데 언니 아까 냉, 냉면 시켰는데
찌개를 많은 쪽으로 드시고 있습니다.
항정이랑 불고기랑 다 주세요.
네네.
이걸 또 먹는다고?
아 근데 먹다 보면 땡겨.
아니 근데 은영아 눈치를 주면 안 돼 이렇게.
누나. 사랑해.
둘이 너무 잘 맞아.
딱 맞네.
눈치를 주네.
뭐야, 사랑한대, 사랑한대, 사랑한다고.
두 사람이 결혼을 했어야 돼.
아 근데 나 진짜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 재준이랑 둘이 여행 가고 싶다 그랬는데 은영이가 허락해줘가지고 너무 자존심 상했잖아. 너무 쉽사리 갔다 와 이래가지고.
정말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아.
가자요 누나.
그리고 더 걱정이 안 되는 건 침대에 둘이 올라올 수 없다는 걸 알게.
저-
우리는 교대로 자야지 교대로.
한 침대에 둘이 올라올 수 없어요. 바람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
그치.
한 침대에 올라갈 수가 없잖아, 둘 다.
그치.
그치.
그, 그 있잖아.
원돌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침대 누나랑 나를 모델로 썼으면 망했을 거야.
아 흔들렸겠구나.
흔들렸지. 어. 어, 네.
야.
와, 돌솥밥에 불렀어.
이거 다음 날 아니야? 다음 날?
누룽지, 누룽지.
당일이야? 와.
아니에요, 진짜.
약간 그러지 메비우스의 띠 같아.
이제 우리 이거 밥, 밥 볶는다. 약간 입가심용으로.
너무 좋지.
아! 깍두기가 있네. 이거.
언니 또 깍두기는 먹어? 야채는?
아니 이거 너네 너네 몰라? 이거 불고기에 원래 이거 깍두기나 김치 넣어서 볶으면 맛있거든. 좀 잘게 썰어서 또 그게 또 불고기의 맛을 저해하지 않게 좀 이게 딱 눌려야 돼.
한 번만 먹어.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눌려야 돼. 내가
야, 이것도.
거기에 마요네즈를 지금 넣은 거야, 언니?
이거 이것도 한번 먹어봐. 면이랑 같이.
알았어.
너 근데 크림 파스타 좋아하잖아.
아, 나 완전 좋아하지. 난 매니아야.
이게 약간 한국식 크림 파스타 느낌이라니까? 어, 나랑 똑같네, 그것도. 진짜 맛있지.
깍두기 완전 잡아줘.
너 그리고 여기서 제일 아니,
한 번만 먹어. 나 믿고. 아, 조금만, 조금만.
그러니까 안 먹어도.
아, 요만큼만 먹어봐. 그냥 맛만 봐봐.
아니, 나 배불러, 배불러.
아니, 아니 요만큼만 맛만 봐봐.
은영아, 내가 이걸 넣은 게 무의 소화 기능이 있어, 진짜로.
아, 조금만 먹어봐. 맛만 봐봐. 이거 진짜 맛있어서 그래. 정말.
무의 소화 기능이 있대,
이거 센세이션이야, 이거 진짜.
그냥 볶음밥에 깍두기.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치, 리액션이 원하는 리액션이 안 나오는 거야.
아까 캠핑카 받았던 현수가 똑같아.
맞아, 맞아, 맞아.
추워.
아, 열불 나가지고 약간 갑자기. 근데 이거 계속 먹는다?
그치?
진짜로?
이게 무랑 같이 먹어. 그래야 소화 효과를 돕는다니까? 내가 무슨 다 허투루 먹는 게 아니라니까?
야, 싹싹 긁어 먹어.
음. 뭐 좀 더 먹을래?
고기 더 시켜, 그럼.
결국 피곤했잖아.
그만.
밥을 먹으면 끝내야지.
그래, 그냥.
사장님, 저희요. 이거 치워주시고요. 삼겹살 이 인분만 다시 구워주세요.
삼겹살 이 인분.
예, 예, 예.
오 인분, 삼 인분. 어, 돌솥밥, 볶음밥.
아, 이 자막 사라지는 거 봐. 거의 뭐 슈퍼맨 스타워즈네.
아, 그래도 제가 통하지 않는 거를 누군가가 통해줘서 좋기도 하지만 살짝 약간 아, 나도 저렇게 잘 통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렇게 부럽진 않더라고요, 썩.